샬롬, 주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전호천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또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네, 삼월 초 영상 예배를 시작한 때부터 벌써 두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올해 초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큰 사건들이, 큰 사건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먼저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바이러스 전염 사태가 이렇게 지구 전체를 덮고 있을 줄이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는 신천지라는 사이비 조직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이 지역사회에 얼마나 깊숙이 침투해 있었는지 드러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정부에서도 나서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서 이 신천지 등록자들의 명단과 또 그들의 모임 장소와 모임의 방법들이 일반인까지에게도 전부 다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셨겠지만 하나님의 방법과 또 하나님의 계획들은 확실히 인간의 생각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관점도 우리랑 다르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스케일도 우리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물론 아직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것들도 아직 많을 것이고 그들의 모임도 계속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은 여전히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도 끝나지 않고 여전히 계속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계획들을 계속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오늘의 말씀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 예수님의 시각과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워나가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해서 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오병이어 사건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대충은 다 알고 있는 그런 유명한 사건입니다. 아, 이 장소를 보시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이곳은 말씀 일 절과 삼 절에 나와 있듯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 한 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벳새다라는 마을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유월절 가까운 날이었습니다. 어, 지금 양력으로 다시 한번 계산해 본다면 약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 부활절보다 조금 전, 그 지금보다 어, 약 한 달 정도 전쯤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산 언덕 위에 계실 때에 이 절에 나와 있듯이 큰 무리가 예수님 가시는 곳마다 어, 늘 계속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이 큰 무리가 따라다녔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많은 기적들과 또 지혜로운 말씀들 때문이었습니다. 말씀도 은혜롭게 전하시면서 어, 병고침 능력, 능력도 있으시, 있으셨기 때문에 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어, 말씀을 은혜롭게 전하시고 또 병고침 능력도 있으신 어느 유명하신 목사님이 어디 어디 나타나셨다고 하니까 거기서 나도 한번 말씀을 듣고 또 병고침도 받고 은혜도 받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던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 예수님으로 어, 바라본 사람들은 많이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유대인들은 구약에서 내려오던 메시아에 대한 이미지가 확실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내려와서 인간들을 심판하시고 또 자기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아주 멋진 모습이어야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생각대로라면 예수님은 권세를 가진 통치자로 오셨어야 했습니다. 왕이나 선지자, 예언자, 제사장 같이 어떠한 권위를 가진 분이어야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이미지와 맞아 떨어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왕의 모습도 아니셨고 신의 모습도 아니셨습니다. 어, 지금으로 치면 예수님은 어디 산골짜기에 계신 어, 그런 시골 사람처럼 지방 나사렛 목수의 아들로 처음에 등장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 어리신 시절부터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하고 전하는 그 지식이 뛰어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당연히 잘 전하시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시골에서 갑자기 등장한 인물이 말씀도 잘 전하고 또 병고침도 잘 하고 있고 이런 모습에 특별한 관심이 생겼고 또 예수님은 그 당시에 메시아가 아닌 슈퍼스타 또는 어떤 능력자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그렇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제자들을 포함해서 단지 몇 사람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새로운 말씀과 새로운 능력들을 보여주셨고 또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따르는 군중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이 산 언덕 위에 계실 때 그 언덕 들판에 엄청난 인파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때가 날이 저무는 저녁 식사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생각해 보더라도 어, 우리가 부흥회 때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은혜도 받고 해야겠는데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뜨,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이 부흥회에 왔다고 해도 영의 양식을 먹으러 왔다고 해도 우리 육신이 먼저 배고프고 우리 어, 몸이 먼저 채워지지 않으면 어, 말씀이 귀에 잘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지금 모인 이 군중들은 대부분 가난한 자, 약한 자, 병든 자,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자, 이렇게 모두 예수님께 어떠한 도움이 필요한 그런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예수님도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배고픔과 그 연약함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영의 양식을 들으러 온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도 먼저 배를 채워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처럼 제자 빌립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생각해보면 참 예수님답지 않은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신 분인데, 어, 이 저녁 끼니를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걱정하는 질문은 전혀 예수님답지 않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의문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역시나 예수님은 근심 걱정을 하시는 말씀이 아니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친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이미 다 아시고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셨다라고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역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큰 무리가 모이기 이전부터 예수님의 안에는 전부 다 계획이 있으셨던 겁니다. 그러나 빌립은 예수님의 질문을 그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이 식량을 조금씩만 나눠 받더라도 이백 데나리온 어치의 떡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 데나리온이 당시 노동, 노동자 하루 품삯이라고 합니다. 어, 쉽게 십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한다면 이백 데나리온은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적어도 이천만 원어치의 떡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정도의 규모면 어, 돈이 이천만 원이 있었더라도 그 많은 식량을 한꺼번에 구하는 것은 또 어려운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의 말은 이건 우리가 절대 감당할 규모의 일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 드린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과 주님의 계획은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빌립이 다 이렇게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방법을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처럼 구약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 육십만 명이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이 광야에서 배가 고플 때 하나님께서 식량으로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나를 계속 먹으니까 입에 물리기도 하고 또 처음에는 맛이 있었는데 이제는 맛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그들이 고기, 고기 좀 주세요 이렇게 막 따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과자만 먹고 사냐고 이제 하나님께 막 따졌던 것입니다. 그러한 불평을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고기를 한 달 동안 실컷 먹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그 인간의 생각으로 하는 말이 민수기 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라고 하나님께 여쭤, 여쭤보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의 비, 빌립처럼 어, 이 빌립과 참 많이 닮아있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먼저 여쭤보기 전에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을 하고 그 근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육십만 명이 먹을 한 달치 식량을 계산하려니까 도무지 답이 안 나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너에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백성들이 양이나 소를 직접 잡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모든 백성이 충분히 먹을 고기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획하시는 일은 또 행하시는 일은 인간의 생각에 가둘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작은 고통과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항상 귀를 기울이고 계시지만 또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또 채워주시지만 그것이 우리의 때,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대답할 것을 여호와께서 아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빌립의 대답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백 데나리온 어치의 떡을 어디서 공수해 올지 이것을 걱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나온 대로 이 한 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계획대로 이 들판 가운데 군중들을 모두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 방법은 이 민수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메추라기로 배불리 먹이셨던 것처럼 인간의 생각으로는 전혀 상상할 수가 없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그 오병이어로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상상을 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즉시 사람들을 이 잔디밭에 앉게 하라고 먼저 어떠한 것을 행하게끔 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오십 명씩 혹은 백 명씩 이렇게 모여서 앉게끔 예수님이 직접 지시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가지고 먼저 축사하신 뒤에 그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도 양껏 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손을 떠난 그 떡을 떼면 뗄수록 많은 사람들이 나누어 먹고, 먹게 됐고 결국 다 먹지도 못하고 남기게 되는 그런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시 한번 놀라운 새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것처럼 축사하신 예수님의 이 손을 통해 함께 모인 이들의 배가 채워졌습니다.
나눠 먹은 사람의 수가 성인 남자만 오천 명, 여성과 아이들까지 합치면 약 일만 오천여 명 정도에 되는 인, 어, 엄청난 인구입니다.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해질 때부터 그걸 다 나누어 먹었으니 시간도 오래 지났을 것이고 예수님도 제자도 모두가 조금은 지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지 길게 어떠한 설교를 하셨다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짧게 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는 나와 있지 않고 오직 요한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채워진 그 열두 바구니는 양식이 필요한 또 다른 누군가의 굶주린 배를 채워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은 하나라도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이든 건강이든 사회적 지위든 우리가 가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므로 필요한 만큼을 제외하고는 또 그것이 필요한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낭비하지 않고 나눌 준비를 할 수 있는 것, 또 하나님께서 주신 작은 은혜도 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거기 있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더욱더 높이 찬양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라고 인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드디어 예수님을 메시아, 구원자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을 예수님께서 전부 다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깊숙이 들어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내가 그 메시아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 또 사람들의 높임을 받으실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방법대로 많은 군중을 오병이어로 먹이신 것처럼 예수님은 메시아가 맞으시지만 인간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과는 다르셨던 겁니다. 인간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은 항상 이렇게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메시아 예수님을 가장 높은 자리에 앉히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높임을 받지 않으시고 피하셨습니다. 오히려 더 낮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그 통치자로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셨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리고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당장 메시아의 통치를 통해서 자신들의 힘을 키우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그 십자가의 때를 기다리셨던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온전히 나타내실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묵묵히 그 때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당시 사람들 중에는 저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의 메시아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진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늘 이 십오 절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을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온 인류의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강하게 할 그런 어떤 권력자, 통치자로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사람, 그 사람들을 책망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계획과 때를 우리가 스스로 이해, 이해할 만한 그런 지혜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역 중에도 예수님의 모든 포커스는 십자가에 있었습니다. 어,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잘 알고 계셨고 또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만약 그 시대에 그 들판에 앉은 한 군중의 한 사람으로서 떡을 받아서 먹었었다고 해도 나에게 이 떡을 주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도 어, 동일하게 알지 못했을 것이고 또 메시아라는 그 구원자가 그 당시에는 우리를 위해서 희생되셔야만 했다는 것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박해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예수님께서 숱하게 말씀하셨지만 어, 제자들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내 옆에 살아계신데 내 눈앞에서 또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까지 그 십자가의 의미를 전혀 모른 채로 지냈다는 것인데 어, 지금 우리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하면은 참 아찔하고 두려운 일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오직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어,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을 우리가 우리의 시각으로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늘의 계획을 땅의 이야기로 바꾸어 주신 것이 바로 이 성경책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셔서 이 땅에는 안 계시지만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이 성경책에 그 하늘의 비밀을 담, 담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축복의 선물인 것입니다. 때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어, 이렇게 하는 얘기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만약에 하나님이 있었으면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고통을 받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 계시겠느냐? 하나님은 너무 무능력하신 거 아닌가? 라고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도 가끔은 하나님은 나를 왜 이렇게 괴로운 채로 놔두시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생각이 들 때면 우리의 믿음이 무엇을 믿는 믿음인지, 무엇을 향한 믿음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생각하고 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말씀과 이적들을 행하셔서 사람들이 예수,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가장 중요한 그 순간에 예수님을 외면하고 실망하고 또 떠나갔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들이 형통해야지만 믿어지는 어떠한 조건부가, 조건이 붙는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어야만 믿고 또 우리 병이 나아야만 믿어지고 걱정 근심이 사라져야만 믿는 믿음이라면 그것이 진짜 믿음인지 혹시 믿음이 아니라 미신이지는 않은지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할 때에도 오늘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또 아플 때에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 있고 걱정 근심이 있을 때에도 우리에게는 굳건한 근, 어, 믿음으로 그 근심들을 떨쳐낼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은 나의 구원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또 책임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통하게 될 때 믿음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제대로 영접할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이 우리 삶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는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도 유익이 될 때가 있음을 깨닫게 될 때도 있습니다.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간 이 고난의 사태, 이 코로나 사태 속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예배와 나눔의 중요성을 각자 절실하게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또 저희를 지켜보신 하나님께서도 아, 그래, 너희들 잘 버텼다, 잘 수고했다 라고 저희를 칭찬해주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마음이 아프셨고 또 가장 많이 인내하고 또 기다리셨을 것입니다. 물론 아직 모이지 못하고 있는 교회들도 많이 있지만 돌아오는 주일부터 모든 예배와 모임이 다시 재개됩니다. 이 믿음의 공동체다운 모습을 우리 교회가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이제 교회에서 우리가 모두 이렇게 다시 만나가지고 예전처럼 예배를 드리시게 될 텐데, 어, 우리 교회 건물 앞에서 그 정면 앞에서 고개를 높이 드시면 우리 교회 주계단으로 올라가는 곳, 그 건물 외벽에 보시면 어, 영복교회라고 이 새겨진 대리석 그 돌, 돌판 위에 말씀 한 구절이 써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모든 예배와 모든 모임이 재개되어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은혜를 나눌 때에 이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 영복교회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심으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실 수 있는, 그리고 그래서 믿음으로 주 안에서 형통하시게 되는 우리 영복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오병이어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은혜를 저희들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지혜와 여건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병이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의 믿음이 당시 유대인들의 믿음과 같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형통해야만 믿고, 또 우리가 배불러야만 믿고, 또 우리가 병고침을 받고 우리가 부자가 되어야만 믿는 그런 믿음은 아닌지, 그런 미신적인 믿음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장 먼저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주로 믿는 그 기본적인 믿음을 잘 지키게 하시고 그 믿음의 기초를 잘 닦아서 저희들 믿음의 열매를 풍성히 여러, 맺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 자리에서 다시 모일 때에 그 감사와 감격의 예배, 감격의 예배를 드릴 때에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서 임재하여 주시어서 그 진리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어, 채워, 채워짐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저희들 회복될 수 있는, 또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빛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영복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